밤사이 김포의 한 가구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당국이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는 등 지금도 불이 꺼지지 않아서 진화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. 또 대전과 인천 등 전국 곳곳에서 세워둔 차량의 화재 사고도 잇따랐습니다. 사건 사고 공다솜 기자입니다.
자욱한 연기가 건물 위로 피어오릅니다. 소방대원들이 세차게 물을 뿌려보지만 불길은 쉬이 잡히지 않습니다. 어젯밤 열 시 오십 분쯤 경기 김포시 대곡면의 한 가구 공장에서 불이 시작됐습니다. 불이 난 직후 공장 기숙사에 있던 직원 열네 명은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 소방당국은 공장에 목재로 된 가구가 많아 불이 인근 공장들로 번질 우려가 있다며 신고 접수 이십 분 만에 대응 이 단계를 발령했습니다. 소방은 불이 공장 작업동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고 불이 꺼지는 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방침입니다. 차량이 소화 약재로 뒤덮였습니다. 어제 저녁 여덟 시쯤 대전시 판암동의 한 다세대 주택 주차장에 있던 승용차에서 불이 났습니다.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차량이 전소됐습니다. 불이 난 차량은 전기차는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화재는 엔진룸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이는데 소방당국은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. 인천의 송도동에서도 비슷한 사고가 났습니다. 어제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 한 상가 지하주차장의 차량에서 불이 났습니다. 이 차량도 전기차는 아니었습니다. 오가는 사람이 많은 곳이라 큰 사고로 번질 뻔했지만 주변의 빠른 신고 덕에 불은 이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 JTBC 공다솜입니다.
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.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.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.